뭡니까? 제일 큰 트럭이 팔천 개 주거든요, 코인을. 십팔 점 칠오 번 해야 되는데 과금을 곱하기 십일만 원 때려버리면 이백육만 원이 나와버리네. 일단 이백육만 원짜리 아스널 십 체험하기. 아, 과연 이백육만 원의 성능이 어느 정도의 성능인지, 메리트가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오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접속을 했습니다. 아스널이 반겨주네요. 저도 처음 봅니다. 딱 이 대기화면에서 이러고 있는 거는. 계정은 네, 닉네임 현기아빠님이 지원을 해주셨고 감사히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재력으로는 못 사는 뱀. 아스널 먼저 구성부터 한번 봐야겠죠. 어떤 구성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사 미사일이네요. 이 미사일, 일 미사일, 일 미사일 해가지고 총 사 미사일에 함포 일 문이네. 어, 삼천구백. 피해량 삼천구백이면은 재장전은 무려 칠 초. 대잠 로켓 사 문 있고요. 대잠이 사 문이나 있네. 대잠 데미지는 탄당 이천육백. 사정거리는 십 킬로미터. 항모 저격할 때는 조금 모자랄 때도 있긴 하겠다. 아, 사실 굉장히 이게 <laughs> 조금 평범한 스펙이긴 한데 함포랑 대잠 로켓이 고정무장, 그리고 나머지는 뭐 별 볼 일이 사실 없습니다. 항공 사 슬롯에 헬기 하나에 기관포 두 개에 미사일 네 개. 구성으로 볼 때는 평범해요. 사실 이백육만 원 치고는 굉장히 평범한. 무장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 무장 데미지가 언제 얼마 정도 되는지. 연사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일단 대잠 로켓은. 오, 함선 속도도 되게 빨라 생각보다. 오, 꽤 잘 돌아가는데. 피직스 같은 느낌. 함포. 아, 함포가 클립식이네. 함포도 클립식이네. 굉장히 긴데 선체도 굉장히 낮아요. 납작해. 아, 한번 무장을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대잠부터 확인을 해야겠죠. 대잠부터. 대잠 풀타 데미지 얼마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 육, 칠, 팔. 다 맞았죠. 다 들어갔는데 구만 나오네요. 구만. 구만 나옵니다. 대잠 로켓만 구만 데미지. 이 거리에서 연사했을 때 유탄이 어느 정도 되는지 대충 확인만 해보겠습니다. 오, 탄이 굉장히 많이 퍼집니다. 일단 굉장히 많이 퍼지고 그 중에 절반인 사만 오천 정도 들어가는 모습. 함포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함포가 클립식으로 총 두 발씩 나가요. 총 사 회 쓸 수 있네요. 한 번 쏘면 두 발, 한 번 쏘면 두 발, 이렇게 나갑니다. 일단 치명타가 존재하는 것 같고요. 한번 그러면은 총 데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가지고 삼만 오천. 함포가 삼만 오천. 그다지 높진 않은데요. 클립식 치고는 그다지 높지 않은 데미지. 연사하면 어떻게 되는지 탄 퍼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연사도 똑같네요. 사실상 약간 빗나가긴 했는데 거의 비슷합니다. 일단은 그러면 사이클 다 돌렸을 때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써야 될 것 같거든. 이런 식으로. 데미지는 괜찮네 되게. 이십삼만 정도. 대충 이거 이 정도면 나오-, 나오면은 뭐 메사 수준인 것 같은데, 님들 이거 어떻게 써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쓰면 이걸 잘 쓸 수 있을까? 일단은 지금 계정주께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시냐면 성능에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세요, 저한테. 어떤 성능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온라인. 아, 포트로얄이 눈에 보입니다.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어느, 어느 정도 성능인지 한번 보자. 어, 되게 괜찮은데 성능은? 물론 대잠은 좀 확실히 탄속이 느려가지고 빗나가긴 합니다만, 이건 타겟을 바꾸는 게 낫겠지. 에고 날아가다 방공에 다 갈립니다. 저거 노렸다가는. 뭔가 좀 저도 약간 허술한 부분은 있거든요 지금. 함선을 처음 써보기 때문에 컨트롤, 무장 컨트롤이 조금 부족해요. 저도 잘하는 편은 아니야 지금. 근데 자체 파워가 굉장히 센데. 오, 연사 시원하게. 야, 그대로 부숴버립니다. 데미지 자체는 굉장히 준수한데 톱치고 그냥 여기서 때려봅시다. 여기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무식한 데미지긴 해요 일단. 절대 약한 데미지는 아니야 이게. 오, 오케이. 일단 일 등은 했습니다. 체면은 살렸네. 필요한 무장이 있을라나 모르겠다. 어, 잠깐만. 뭐야, 각이 왜 이래 많아? 일단 여기서 잠깐 숨어가지고 좀, 좀 살, 살아보겠습니다. 이거 별로 각이 좋진 않네. 어떻게든 살긴 살았는데. 야, 저거 무섭다. 야마토는 좀 무섭네. 하필이면 정면에 잠수함이 두 개냐. 대잠 이거 리드 샷 이 정도면 되나? 뭐 이 정도면 되네. 배가 너무 큰 것 같긴 해 이거. 각이다. 이건 죽었다. 이건 살 수가 없다. 오케이. 피탄 면적 씨식스랑 비교할 게 안 되는데요. 이거 전함급이야 이거. 피탄 면적만 따지면은 전함급이에요 이거. 진짜 크다. 대단하고는 있는데. 와, 빡세다 이거. 면적이 너무 넓어가지고 어뢰로 다 지우기도 빡세요. 어뢰를 다 지우기도 빡세다 지금. 안돼. 굳이 에고를 써야 되나 이거? 에고를 굳이 쓸 필요가 있을까 우리가? 에고는 좀 애매한 것 같은데 그냥 올스카프 가겠습니다. 에고는 좀 애매해 이거. 너무 컨트롤할 게 많아. 대잠이 생각보다 안 좋네. 난 대잠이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쿨 타임이 문제지. 저는 이 성능이라면은 글쎄요, 메사가 좀 더 좋지 않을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한 판 하고 나니까 여기 엄폐물은 부숴주는 게 좋겠죠. 나한테는 방해밖에 안 되니까.
이 친구는 이제 숨을 곳이 없다. 다미사일 화력 자체는 되게 좋죠. 대충 봐도 굉장히 화력이 괜찮긴 하다. 콜롬비아가 그냥 들어오는데 풀체력이라서 저는 무섭지 않거든요. 그냥 그대로 구워버리겠습니다. 또 이런 상황에서는 되게 괜찮아. 에스엠엑스는 되게 힘들었지만은 그래서 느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구워, 구워버리는 게 가능하네요. 순간 화력은 진짜 무서운 게 맞는 것 같아요. 편의성은 좀 떨어져. 편의성을 화력으로 커버한 느낌이지. 근데 문제는 메추리가 그거를 동시에 충족을 한다는 거. 삼만 골드라는 비교적 싼 가격으로 니즈를 충족을 한다는 거. 끝났다. Come on, 덤벼. 이렇게 돌려주고 다음 미사일은 못 맞겠다 이거. 일단 따긴 땄습니다. 아키모프는 잠수인가? 왜 저기서 저러고 있지? 미사일 쏘겠지? 그러면 초타만 피해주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만 쏴줘도 다 터지지 않을까? 스칼프나 보네. 이거 뭔가 사망각이 또 보이는데. 하여튼 이렇게 아스널 오늘 한번 몰아봤습니다. 대충 알 것 같아. 어떤 함선인지. 본 계정에서 아스널 사실 의향 있으신가요? 저는, 저는 굳이. <laughs> 지금 이 성능을 확인해본 지금으로서는 제가 드리는 해결책은 뭐냐면은 결국에는 하던 얘기를 똑같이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양각을 조심하시고 잠수함 조심하시고 무장은 그냥 스칼프가 나을 것 같아요. 함포나 대잠 로켓 컨만 해도 지금 굉장히 정신이 없어. 에고는 저는 비추합니다. 이거는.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레일건이랑 대잠만 조준하는데도 정신이 너무 없었어. 함포를 맞출 거면 함포만 맞추시고 대잠 로켓만 맞출 거면 대잠 로켓만 맞추시고 둘 중에 하나만 조준을 하셔야 돼. 아, 저는 대잠 조준을 좀 하라고 권유를 드리고 싶네요. 레일건은 그냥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대잠이 또 잘 맞진 않아. 아군 함선이 이일사오다, 메사다 이런 경우에는 같이 섞어 쓸 수 있는 함선인 거 분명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뭔가 공방에서 다양한 상황에서 대처한다, 이건 힘든 것 같아. 그렇다고 메사처럼 몰기 편한 건 또 아니잖아. 메사처럼 그냥 에고 쏜 데다가 함포 쏘고 이게 되는 게 아니잖아. 함포도 클립식이라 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냥 메사 타는 걸 더 추천을 드리고 전대할 때는 되게 좋아 보여.